자, 구 더하기 팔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구 더하기 팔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보면 구와 몇을 더해 십을 만들 수 있을까요? 여기도 옆에 있으면 계속 학생들이 이 낱개를 세려고 하기 때문에 구 더하기 팔 역시 이렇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면 거기서 한 칸을 채워야겠구나. 자꾸 십을 만들어야겠다는 걸 하지. 이거는 십인지 십일인지 십이, 십삼인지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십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. 거기다 이제 넣겠습니다. 구 더하기 팔인데 어떡할 거야? 일단 나 좀 십 만들어주면 안 될까? 라고 해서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어떡할 거지? 십 만들어줘. 저 같은 경우는 스토리텔링을 합니다. 내 짝꿍 좀 주면 안 돼? 라고 해서 슬퍼서 운다. 이렇게도 표현합니다. 그래서 내 짝꿍 좀 줘. 그러면 여기서 알았어. 내가 변신할게. 자, 변신 준비. 변신 준비. 이쪽에 뭘 주냐면 일 줄게. 일을 줄 거야. 그럼 나는 팔이 남지. 칠이 남죠. 자, 변신 펑. 그래서 띠 십과 칠, 십, 칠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는 어 이번엔 누굴 만들어 줄 거야? 팔을 십을 만들어 줄 거야. 그럼 두 개가 필요하네. 그래서 변신 준비. 여기서 이, 두 개 가면 칠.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있잖아. 구가, 구가 아니고 이번에는 팔이. 나 좀 만들어주면 안 될까? 나 십 만들어줘. 내 짝꿍 좀 주면 안 돼? 그래서 알았어. 가르기 준비. 변신, 변신 준비. 여기다 이를 주면 여기 칠. 그래서 펑. 그래서 아싸 십과 칠. 여기 주는 거죠. 이 줄 거야. 하나, 둘. 이렇게 가져가서 이렇게 십과 칠, 십, 칠 하고 친구들한테 이렇게 내가 줘야지 하고 가르기 하는 거. 이 둘 갈랐잖아요. 자, 두 개 간다 안녕 하고 구가 칠과 이로 갈라졌잖아요. 그래서 이 가르기의 의미와 조작 활동이 일치하는 것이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여기는 이제 이야기로 하는 거죠. 자, 귀찮은 친구는 이제 앞을 먼저 만들어도 돼요. 그래서 자, 여기 칠이 오, 내 십자궁 삼이 넘네. 그럼 일단은 친구야 나 십 만들어줘. 그럼 얘가 알았어. 변신 준비. 그래서 너 삼 가져. 그리고 나 삼으로 변신한다. 펑. 그래서 띠 십과 삼, 십삼.
이라고 해서 학생들에게 첫 번째 목적은 십이 만드는 게 목적이다 라고 하는 이 절차적 지식을 좀 끊어주는 거예요. 띠라고 하는 걸. 자, 사 더하기 구 누굴 만들래? 여기는 구를 만들어도 되고 사를 만들어도 이건 상관없습니다. 나 만들어줘. 어, 첫 번째 문제 파악. 어, 내, 내 십짝꿍 육보다 큰데 나 십 만들어주면 안 될까? 그래. 변신 준비. 너 육 가져가. 그럼 십 되지? 그러면 너 주고 나면 나 삼. 변신 펑. 띠 십과 삼, 십삼. 여기는요. 자, 어? 내 짝꿍 이보다 크네. 거기 내 짝꿍 좀 주면 안 될까? 라고 해서 이 친구가 이렇게 내 짝꿍 좀 줘라. 알았어. 십이 돼버려. 십 돼서 신나게 놀아. 너 이 주고 나면 육. 변신 펑. 띠 십과 육, 십육. 이렇게. 오 더하기 칠. 이번에는 한번 뒤로 가볼까요? 오, 앞으로 줘도 되죠. 나 십이 되고 싶어. 너 나 줄 수 있어. 내 짝꿍 오보다 크잖아. 변신해주면 안 될까? 나 십 되어서 놀고 싶어. 그쵸? 그래서 알았어. 변신 준비. 자, 너 오 주면 되지? 그럼 나 이나마. 오랑이랑 오랑 이로 변신 펑. 띠 십과 이, 십이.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